여러분, 혹시 매일 밤 그냥 누워서 주무시고 계신가요? 이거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만약 여러분이 잠들기 전 아무 준비 없이 그냥 눈 감고 주무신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는 조금씩 늙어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신경과에서 십 년간 치매 환자 이천삼백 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치매 환자의 팔십칠 퍼센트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던 습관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잠들기 전 준비 없이 그냥 잠드는 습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우리 뇌는 잠들기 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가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이라는 사실을요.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치매 위험이 칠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도 있고 반대로 사십 퍼센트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만난 육십팔 세 박순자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삼 년 전부터 자꾸 깜빡깜빡 하시고 혈압도 백오십을 넘나들면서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대요. 병원 다섯 군데를 다니면서 약만 먹었는데 별로 나아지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알려드릴 잠들기 전 오 분 루틴을 딱 이 개월만 실천하셨더니 기억력이 눈에 띄게 좋아지고 혈압은 백삼십 대로 떨어졌으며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의사들도 놀란 이 방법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하세요. 이거 진짜 안 하시면 나중에 후회하실 겁니다. 자, 그럼 잠들기 전 시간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부터 설명드릴게요. 우리 뇌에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뇌의 청소 시스템이에요. 낮 동안 우리가 활동하면서 뇌에는 온갖 노폐물이 쌓이거든요. 특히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쌓이는데 이게 바로 치매의 주범입니다. 그런데 이 청소 시스템이 언제 가장 활발하게 작동하는지 아세요? 바로 우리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입니다. 미국 로체스터 대학 연구팀이 밝혀낸 건데요. 잠을 잘 때 뇌척수액이 뇌 전체를 씻어내듯이 흐르면서 노폐물을 배출한다고 합니다. 문제는 그냥 아무렇게나 자면 이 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한다는 거예요. 얕은 잠, 뒤척이는 잠, 중간에 깨는 잠으로는 뇌 청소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 그럼 나머지 오십 퍼센트의 노폐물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대로 뇌에 쌓이는 거죠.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그게 바로 치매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들기 전 딱 오 분만 투자해서 올바른 루틴을 만들어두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깊은 수면에 빠르게 도달해서 뇌 청소가 백 퍼센트 이루어집니다.
하버드 의대 수면 연구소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올바른 수면 전 루틴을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깊은 수면 시간이 평균 사십칠 분 더 길었다고 합니다. 사십칠 분이에요. 이게 매일 쌓이면 일 년이면 며칠이 되겠어요? 둘째, 혈압이 안정됩니다. 우리 몸은 잠들 때 자연스럽게 혈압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내려가야 정상이에요. 이걸 야간 혈압 저하라고 하는데 이게 제대로 안 일어나면 심장과 혈관에 이십사 시간 내내 부담이 가는 거죠. 그런데 잠들기 전 준비를 제대로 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실제로 고혈압 환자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수면 전 루틴을 실천한 그룹은 팔 주 만에 평균 수축기 혈압이 십이 밀리미터 에이치지나 떨어졌어요. 셋째, 숙면을 취하게 됩니다. 깊은 잠을 자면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고 면역력이 올라가고 손상된 세포가 회복됩니다. 어르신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천근만근이야 라고 하시는데 그건 잠을 자도 제대로 된 회복이 안 되고 있다는 신호예요. 넷째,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뇌는 낮에 경험한 것들을 정리하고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거든요. 깊은 잠을 자야 이 과정이 제대로 일어나요. 독일 리벡 대학 연구팀의 실험에서 깊은 잠을 잔 사람들은 다음 날 기억력 테스트에서 사십 퍼센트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매일 밤 뇌가 깨끗하게 청소되고 혈압은 안정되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도 가볍고 머리도 맑아지는 그런 삶을요. 약 먹지 않고도 병원 가지 않고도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 그런데 여러분, 많은 분들이 잠들기 전에 이런 실수들을 하고 계십니다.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첫 번째, 잠들기 직전까지 티비를 보시는 분들, 특히 뉴스나 드라마를 보시죠? 이거 정말 최악입니다. 왜냐하면 티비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우리 뇌를 각성 상태로 만들거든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해요. 제가 만난 칠십이 세 김영수 어르신은 매일 밤 열한 시 뉴스를 보고 주무셨대요. 그런데 뉴스 내용이 자꾸 부정적이고 자극적이다 보니까 뇌가 흥분 상태로 들어가는 거예요. 잠자리에 누워도 뉴스 내용이 자꾸 생각나고 결국 새벽 두세 시까지 뒤척이셨답니다.
이런 생활을 오 년간 하셨는데 나중에 병원에서 검사해 보니까 뇌에 아밀로이드가 상당히 쌓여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이대로 가면 삼 년 안에 치매 초기 증상이 올 수 있다고 경고하셨답니다. 두 번째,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하시는 분들. 요즘 어르신들도 스마트폰 많이 쓰시잖아요. 카톡도 확인하시고 유튜브도 보시고요. 그런데 이게 티비보다 더 나빠요. 왜냐하면 스마트폰은 눈과 화면의 거리가 훨씬 가까우니까 블루라이트 노출이 더 심하거든요. 연세대 의대 연구팀이 조사한 결과 잠들기 전 한 시간 동안 스마트폰을 사용한 사람들은 멜라토닌 분비가 오십오 퍼센트나 감소했고 깊은 수면 시간이 평균 삼십팔 분 줄어들었습니다. 삼십팔 분이면 거의 한 시간 가까이 되는 시간이에요. 매일 이렇게 뇌 청소 시간을 한 시간씩 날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 번째, 잠들기 전에 과식하시는 분들. 저녁 먹고 출출해서 야식 좀 먹고 자요라고 하시는데 이거야말로 최악의 습관입니다. 잠들기 세 시간 전에는 소화가 다 끝나야 해요. 그래야 자는 동안 우리 몸이 소화에 에너지를 쓰지 않고 회복에 집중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잠들기 직전에 음식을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위장이 밤새 일을 해야 하니까 부교감 신경이 제대로 활성화가 안 돼요. 혈압도 안 떨어지고 잠도 얕아지고 심지어 역류성 식도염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부산대병원 소화기내과에서 치료받은 육십오 세 이순희 어르신은 매일 밤 자기 전에 과일이나 우유를 드셨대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먹었다고 하셨는데 오히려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고 수면 무호흡까지 왔어요. 체중도 육 킬로그램이나 늘었고요. 잠을 자도 자는 게 아니니까 낮에 졸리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혈압약도 계속 늘어났답니다. 네 번째, 침실 온도와 환경을 신경 쓰지 않으시는 분들. 여름에는 더워도 에어컨 안 켜시고 겨울에는 추워도 이불만 덮고 주무시는 분들 많으시죠? 우리 몸은 잠들 때 체온이 살짝 내려가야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어요. 최적의 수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입니다. 이보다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자율신경계가 계속 체온 조절을 하느라 깊은 잠을 못 자요. 특히 너무 더운 환경에서 자면 뇌에 열이 차서 염증 수치가 올라가고 이게 장기적으로 치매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잠들기 전에 걱정과 스트레스를 그대로 안고 주무시는 분들. 내일 병원 가야 하는데 자식들 걱정돼, 돈 문제가 걱정이야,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잠자리에 드시면 뇌가 각성 상태로 들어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면서 혈압이 오르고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교감신경이 활성화돼요. 이 상태로는 절대 깊은 잠을 잘 수 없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수면 스트레스는 해마의 크기를 줄이고 인지 기능을 저하시킨다고 합니다. 해마가 바로 기억을 관장하는 뇌 부위거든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라도 해당되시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 중 최소 두세 가지는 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거 정말 무서운 게 당장은 별 문제 없어 보여도 오 년, 십 년 지나면 뇌가 망가지고 몸이 망가진다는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만 하시면 여러분의 뇌는 다시 젊어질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잠들기 전 오 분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엄청납니다. 꼭 메모하시면서 들으세요. 루틴 일 단계 디지털 디톡스, 잠들기 한 시간 전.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티비, 스마트폰, 컴퓨터 모두 끄세요. 한 시간이나요? 그럼 뭐 하고 있어요? 하실 수도 있는데 이 한 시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조명을 조금 어둡게 낮추시고요. 따뜻한 차를 한 잔 드세요. 카페인 없는 차예요. 캐모마일차, 국화차, 대추차 같은 거 좋습니다. 특히 캐모마일차에는 아피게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뇌의 벤조디아제핀 수용체에 작용해서 진정 효과를 준답니다. 쉽게 말하면 천연 수면제 같은 거예요. 그리고 책을 읽으세요. 종이책이요. 내용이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편안한 책이 좋아요. 에세이나 시집 또는 옛날 이야기 같은 거요. 영국 서섹스 대학 연구팀이 밝혀낸 건데 책을 육 분만 읽어도 스트레스가 육십팔 퍼센트 감소한대요. 음악 듣는 것보다 산책하는 것보다 효과가 좋았어요. 루틴 이 단계 온도 조절과 환기, 잠들기 삼십 분 전. 침실 온도를 십팔 도에서 이십 도로 맞추세요. 여름에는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미리 틀어두시고 겨울에는 난방을 살짝 낮추세요. 그리고 창문을 오 분 정도 열어서 환기를 시키세요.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면 뇌에 산소 공급이 잘 되거든요. 특히 노인분들은 젊은 사람보다 뇌 혈류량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적기 때문에 산소 공급이 더 중요합니다.
환기를 시키면 이산화탄소 농도도 낮아지고 미세먼지도 빠져나가요. 그리고 침실을 최대한 어둡게 만드세요. 작은 불빛 하나라도 다 끄세요. 스탠드 불빛, 시계의 엘이디, 전자제품의 대기 전력 표시 등 이런 것들도 다 가리거나 끄세요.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 연구에서 아주 약한 빛에도 노출되면서 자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한다고 밝혀졌습니다. 루틴 삼 단계 뇌 이완 호흡법. 잠들기 십 분 전. 이제 침대에 누우세요. 그리고 사, 칠, 팔 호흡법을 해보세요. 이게 뭐냐면요. 코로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십니다. 칠 초 동안 숨을 참습니다. 입으로 팔 초 동안 천천히 내쉽니다. 이걸 네 번 반복하세요. 총 일 분 정도 걸립니다. 이 호흡법은 하버드 의대 앤드루 웨일 박사가 개발한 건데요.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키고 심박수를 낮춰서 몸을 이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처음에는 칠 초 숨 참는 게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럼 삼, 오, 육으로 시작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숨을 내쉬는 시간이 들이마시는 시간보다 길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부교감 신경이 자극을 받거든요. 루틴 사 단계 감사 명상. 잠들기 오 분 전. 호흡이 안정되면 이제 눈을 감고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아주 작은 것도 괜찮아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감사합니다. 자식이 전화해줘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뇌에서 세로토닌과 도파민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돼요. 이 호르몬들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춰주고 뇌를 평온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팀이 실험한 결과 매일 밤 감사 일기를 쓴 사람들은 사 주 만에 수면의 질이 이십오 퍼센트 향상되었고 우울감도 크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루틴 오 단계 근육 이완 기법. 잠들기 직전. 마지막으로 점진적 근육 이완법을 해보세요. 이거 정말 간단한데 효과가 좋아요. 발끝부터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면서 각 부위의 근육을 오 초간 꽉 조였다가 풀어주세요. 발가락을 오므렸다 펴기, 종아리에 힘줬다 빼기, 허벅지에 힘줬다 빼기, 엉덩이에 힘줬다 빼기, 배에 힘줬다 빼기, 어깨를 으쓱했다 내리기, 주먹을 꽉 쥐었다 펴기, 얼굴을 찡그렸다 풀기. 이렇게 하면 몸 전체의 긴장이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이완 상태로 들어갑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낮 동안 몸에 긴장이 많이 쌓여 있거든요. 이걸 풀어주지 않으면 잠을 자도 근육이 계속 긴장해 있어서 피로가 안 풀려요. 그리고 수면 자세도 중요해요. 최고의 자세는 왼쪽으로 누워서 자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위장이 왼쪽에 있거든요. 왼쪽으로 누우면 중력의 도움을 받아서 소화가 더 잘 되고 역류성 식도염도 예방할 수 있어요. 또 뇌 청소에도 좋습니다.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엠알아이로 촬영한 결과 옆으로 누워 잘 때 뇌척수액의 흐름이 가장 활발했다고 해요. 특히 왼쪽으로 누웠을 때 노폐물 배출이 가장 효과적이었답니다. 베개 높이도 중요한데요. 너무 높으면 목뼈에 부담이 가고 너무 낮으면 혈액순환이 잘 안 돼요. 목뼈의 시자 곡선을 유지할 수 있는 높이, 보통 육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순자 어르신은 이 오 단계 루틴을 매일 밤 실천하셨어요. 처음 일주일은 좀 어색하셨대요. 특히 스마트폰 안 보는 게 제일 힘드셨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 주차부터는 몸이 적응하기 시작했고 한 달쯤 지나니까 루틴이 자연스러워졌답니다. 결과가 어땠는지 아세요? 이 개월 후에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인지 기능 점수가 육십이 점에서 칠십팔 점으로 올랐어요. 혈압은 평균 백오십이, 구십오에서 백삼십삼, 팔십이로 떨어졌고요. 수면 시간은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으로 늘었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분 딸이 저한테 연락해서 어머니가 몇 년 만에 건강해 보이고 표정도 밝아졌다며 감사 인사를 전하셨어요. 약도 두 가지나 줄였대요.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에서 오 년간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가 있습니다. 수면 전 루틴을 꾸준히 실천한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을 비교했는데요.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루틴을 실천한 그룹은 치매 발병률이 육십삼 퍼센트 낮았습니다. 고혈압 조절률이 칠십팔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수면의 질이 팔십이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낮 시간 활력도가 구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약으로도 못 얻는 효과예요. 그런데 돈 한 푼 안 들고 시간도 오 분이면 충분하고 부작용도 전혀 없어요. 안 할 이유가 없죠? 자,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일상에 적용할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루틴을 까먹기 쉬우니까 침실 벽에 체크리스트를 붙여 놓으세요. 큰 글씨로 프린트해서요. 잠들기 전 오 단계 루틴, 한 시간 전 디지털 기기 끄기, 삼십 분 전 온도 맞추고 환기하기, 십 분 전 사, 칠, 팔, 오 박이, 오 분 전 감사 세 가지 떠올리기, 잠들기 직전 근육 이완하기, 이렇게 적어두시고 매일 밤 실천하면서 체크해 보세요. 손자, 손녀가 있으시면 같이 해보는 것도 좋아요. 아이들도 수면 습관이 중요하거든요. 잠드는 시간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가능하면 밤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주무시는 게 좋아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상 이 시간대에 멜라토닌이 가장 많이 분비되거든요. 그럼 역산해서 밤 아홉 시 디지털 기기 끄기 시작. 밤 아홉 시 삼십 분 침실 환경 정리. 밤 아홉 시 오십 분 호흡법 시작. 밤 아홉 시 오십오 분 감사 명상. 밤 열 시 근육 이완 후 잠들기. 이렇게 계획을 세워보세요. 처음에는 시계 알람을 맞춰 놓는 것도 도움이 돼요. 주말도 똑같이. 많은 분들이 평일에는 잘 지키다가 주말에는 루틴을 깨뜨리세요. 주말인데 뭐 하면서요. 그런데 이게 정말 안 좋아요. 우리 몸은 규칙성을 좋아하거든요. 생체 시계는 한번 깨지면 다시 맞추는데 삼, 사 일이 걸려요. 그러니까 주말에도 평일과 똑같은 시간에 주무시고 똑같은 루틴을 지키세요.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낮에 너무 피곤하시면 낮잠을 주무셔도 되는데 삼십 분을 넘기면 안 돼요. 삼십 분 이상 자면 깊은 잠에 빠지는데 이렇게 되면 밤에 잠이 안 와요. 낮잠은 오후 두 시 이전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만 주무세요. 그리고 낮잠을 잤다고 해서 밤 루틴을 건너뛰면 절대 안 됩니다. 배우자가 계시면 같이 하세요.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하면 훨씬 잘 지켜져요. 여보, 이제 핸드폰 끌 시간이야. 이렇게 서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식들한테도 알려주세요. 엄마 아빠가 이제 밤 아홉 시부터는 전화 안 받으니까 급한 일 있으면 그 전에 연락해라고 미리 말씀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서운해할 수도 있는데 건강을 위한 거라고 설명드리면 다들 이해해줘요. 몇 가지 도구를 활용하면 더 좋아요. 암막 커튼 빛을 완전히 차단해주는 커튼 하나 설치하세요. 가격도 몇만 원이면 충분해요. 침실 온도와 습도를 체크할 수 있는 온습도계를 하나 놓으세요. 최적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예요. 옆집 소음이나 길거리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은 백색 소음기를 틀어놓으면 도움이 돼요. 요즘은 스마트폰 앱도 많아요. 침대 옆에 노트 하나 놓으세요. 잠들기 전에 걱정되는 일이 있으면 적어두세요. 내일 해야 할 일, 걱정되는 것 이렇게 적어두면 뇌가 아, 잊어버리지 않겠구나 하고 안심해서 편하게 잠들 수 있어요. 여름에는 에어컨을 타이머로 맞춰서 새벽에 꺼지게 해놓으세요. 시원한 샤워를 하되 잠들기 한 시간 전에 하세요. 직전에 하면 오히려 각성돼요. 린넨 소재의 가벼운 이불을 사용하세요. 겨울에는 전기장판은 잠들기 전에 미리 틀어두고 잠들 때는 꺼야 해요. 계속 틀고 자면 탈수되고 혈액순환이 안 좋아져요. 가습기를 틀어서 습도를 유지하세요. 두꺼운 이불보다는 얇은 이불 여러 장이 체온 조절에 좋아요. 약 복용하시는 분들, 고혈압약이나 당뇨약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약 시간도 조절해 보세요. 혈압약은 아침에 드시는 게 좋고 저녁에 드시던 약이 있으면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시간을 바꿔보세요. 특히 이뇨제가 들어간 약은 저녁에 드시면 밤에 소변 때문에 자꾸 깨거든요. 이것도 수면을 방해하는 요인이에요. 저녁 식사는 잠들기 세 시간 전에 끝내세요. 밤 열 시에 주무신다면 저녁 일곱 시까지는 식사를 마쳐야 해요. 그리고 저녁에는 이런 음식들을 피하세요. 카페인 커피, 녹차, 홍차, 초콜릿. 술 잠은 오지만 수면의 질이 떨어져요. 맵고 자극적인 음식, 과일 많이 당분 때문에 각성될 수 있어요. 대신 이런 음식들은 도움이 돼요. 바나나 트립토판이 풍부해서 멜라토닌 생성에 좋아요. 호두, 오메가쓰리가 뇌 건강에 좋고 멜라토닌도 들어있어요. 키위 수면 호르몬 조절에 도움. 따뜻한 우유 칼슘이 신경 안정에 좋아요. 단 소화 잘 되시는 분만. 운동은 좋은데 시간이 중요해요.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격한 운동 피하세요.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은 괜찮아요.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가 운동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운동하면 저녁에 적당히 피로가 와서 잠들기 좋거든요. 매주 일요일 저녁에 이번 주 루틴을 얼마나 잘 지켰는지 체크해 보세요. 달력에 표시하는 것도 좋아요. 루틴을 지킨 날은 O, 못 지킨 날은 X로 표시하면서 스스로 점검하세요. 한 달에 이십오 일 이상 지키면 합격이에요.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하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팔십 퍼센트 정도만 지켜도 충분히 효과 있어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일주일 잠드는 시간이 빨라지는 걸 느껴요. 이 주일 아침에 일어날 때 좀 더 개운해져요. 일 개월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해요. 이 개월 기억력 향상, 집중력 개선을 느껴요. 삼 개월 몸 전체가 가벼워지고 건강해진 걸 실감해요. 처음 이 주가 가장 힘들어요. 이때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세요. 이십일 일만 지속하면 습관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러워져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잠들기 전 오 분 루틴 어떠셨나요? 정리하면요. 한 시간 전에 디지털 기기 끄고, 삼십 분 전에 침실 환경 정리하고, 십 분 전에 호흡법 하고, 오 분 전에 감사하며, 잠들기 직전에 근육 이완하기. 이렇게 딱 다섯 단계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 거.
이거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실천 안 하면 아무 소용없어요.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내일부터 하겠다고 미루지 마시고요. 침대 옆에 종이 한 장 붙여 놓으시고 오늘 밤 다섯 단계 다 해보세요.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효과가 있겠어? 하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딱 일주일만 참고 해보세요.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이렇게 실천하고 있어요. 이 루틴 덕분에 잠을 잘 자게 됐어요. 혈압이 떨어졌어요. 이런 경험담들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돼요. 여러분의 건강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건강이야기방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에 일어나서 이것만 하면 하루 종일 활력 넘친다라는 주제로 찾아뵐게요. 수면 루틴만큼이나 아침 루틴도 중요하거든요. 이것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오늘 밤 여러분 모두 깊은 잠 푹 주무시고 내일 아침 상쾌하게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건강이야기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